너무 귀여워. 제 마음의 양식. 이게 얼마더라? 어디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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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이런.
아, 하나 사. 안 사왔는데.
치맥도 치맥도. 아, 진짜 레전드. 개만의 장. 아, 너무 다 귀여운데? 캣비. 아, 달링이랑 찍을까? 태풍이랑 찍을까? 태풍이가 너무 귀여운데? 아, 웃겨. 어, 맛있겠다. 제가 뭘 샀냐면요. 키링.
언니 다 샀어?
다 샀어요.
아, 진짜 미쳤다. 왜 그러는 거야?
아, 왜? 그렇게 쳐다보지 마.
아니, 나도 그렇게 샀어.
왜? 저 업잡아.
진짜 아니에요.
저 업잡아.
다 제 거예요.
너, 너한테 전달, 전달받은 달링 비교해봐야겠다.
근데 이 친구 진짜 머리 커. 귀여워.
그지? 얘, 얘가.
얘가 더, 얘가 더 귀여운데?
어, 얘가 머리 좀 더 작다.
아, 그래?
어, 얘가 더, 얘가 더 머리가 큰데?
얘가 몸도 좀 더 커.
다행이다. 앉아가지고 오 분 동안 계속 고민하니까.
야, 야, 둘이 체형이 좀 달라.
근데 얼굴형은 얘가 나.
응, 얼굴형은 얘가 낫네.
얘가, 얘가 좀 더 귀엽다. 얘가, 얘가 좀 더 멍청해 보여. 그지?
응, 응?
어? 얘 약간 머리가 평행사변형이잖아.
근데 똑같아. 근데 별로
인터뷰.
아니야, 얘가 좀 더 평행사변형이야.
다를 게 없는 것 같아.
야, 이건 뭐냐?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응.
그거 내가 했어.
야, 쩐다. 아니, 지금 그게 문제 아니야. <laughs> 아니, 어떻게 했냐?
<laughs> 왜? 지금 우린 이게 더 문제인데.
아니, 이게 더 좋아.
아니, 이거 어떻게 했냐?
야, 그래.
아니, 이거 쟤
아니, 우리 지금 이거 찍어야 돼. 저기 꺼져.
예.
이게 없네.
아니, 개쩌는데? 감사합니다. 하하하. 그대에게 성호를 넘겨주겠어요. 제가 진짜 당신에게 성호를 넘겨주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교환을 했는지 알아요?
미친 것 같아.
어, 뭐, 뭐야? 아, 조명 스티커구나. 어. 예.
<laughs> 당신에게 성호를.
너무, 너무 잘생겼다. 너무 잘생겼다.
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가 제 방입니다. 제 방에 보넥도 존이거든요. 세상에나. 언젠가 나중에 차차 하나씩 소개해드리는 걸로 하고, 지금 굉장히 바빠요. 지금 제가 약속 있어가지고 빨리 호다닥 나가야 된단 말이야. 지금 굉장히 바빠. 쩔죠. 이게 권력이다. 예. 제가 그 뭐지? 쁘넥도 일 타 때 한이 맺혀가지고 한이 맺혀가지고 사야겠더라고. 그때 진짜 그지여가지고 대학생, 지금도 대학생이긴 하지만 그때 정말 개, 완전 불쌍한 거지 대학생이었어가지고 음. 근데 이제 나는 돈을 버는 어른이, 멋진 어른이 되었으니까 내 모든 돈을 쁘넥도에다 갖다 바쳤어. 보고 있나 하이브? 나 너한테 얼마를 썼는지 알아? 근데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되지. 쁘넥도, 쁘넥도 가격 보셨어요? 제가 어제 진짜 하나하나 사는데 진짜 열이 받아가지고 치넥도를 못 사겠는 거야. 내가 치넥도 사려고 진짜 존버를 얼마나 했는데 치넥도를 못 사겠는 거야. 이, 이씨. 어쨌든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세상에 세상에 그 쁘넥도를 왜 한 번에 푸는 거야. 자, 일단은 저의 권력을 한번 과시해보겠습니다. 이게 다 제 건 아니거든요. 그 뭐라고 해야지? 주변 사람들이라고 쓰고 덕매라고 읽는 친구들의 <laughs> 물건이 포함되어 있어요. 음, 제가 이게 서로 대리구매를 해줬어. 지금 몇 명한테 내 물건이 가 있고, 이제 저도 아직 받을 게 좀 있고, 아직 위버스샵에서 제 거 안 줬어요. 지금 문제는 여기에 내 게 별로 없다고. 이게 다 위버스에서 배송을 안 시켜줬다고요. 이건 제 거예요. <laughs> 보이십니까? 너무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나. 최고의 소비. 진짜 올해 최고의 소비. 올해 최고의 소비. 너는 최고다. 피규어. 이거 어제 깐 거. 아, 여기 없구나. 짠. 아니, 너무 귀엽지 않아요? 초점 일에. 아니, 너무 귀여워. 바디필로우.
짠. 아니 태풍이가 여기 디테일들이 진짜 귀여워. 보이시죠? 사만이도 얘네가 이게 너무 귀여워. 근데 생각보다 되게 저는 그 트위터에서 그 크기 비교하는 거 누가 올려줬잖아요. 근데 그거 보고서 엄청 작을까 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커. 나쁘지 않아. 이게 제 권력입니다. 제 마음의 양식. 이게 얼마더라? 이게 삼십만 원어치. 치넥도 사는 사람 부럽다. 여러분 부자 되세요. 사람이 돈을 많이 벌어야 돼. 사람이 돈을 많이 벌어야 돼. 그죠? 이번 쁘넥도 팝업의 후기를 좀 말하자면 약간 너무 전체적으로 정신이 없었어. 저번에 팝업은 약간 오히려 당연히 재고가 없으니까 기대를 안 하고 가가지고 그냥 팝업을 구경하는 맛으로 갔는데 이번에는 재고가 있었잖아요. 재고가 있으니까 오히려 사는 데에 집중을 해가지고 주변 구경을 못했어. 그리고 엄청 큰 데에서 했잖아요. 그때는 그냥 한 공간이 팝업이었는데 이번에 좀 파크몰에서 이렇게 했으니까 그 뭐, 어, 포토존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막 용산역 자체에 막 쁘넥도가 막 달려있고 막 이러니까 뭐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서 제대로 보지도 못했어. 정신도 없고. 그리고 삼십 분이 졌잖아. 일 차 때는 한 시간이었는데 삼십 분이었잖아. 그래가지고 구경도 제대로 못했어요. 하지만 살 건 다 샀다. 예. 여러분 돈을, 마-, 돈을 많이 버세요. 결론이에요. 결론. 항상 모든 영상에 결론이 있어야 되잖아. 돈을 많이 버세요, 여러분. 귀여운 애들이 집에 많으려면 돈을 많아야 돼. 여러분 돈을 많이 법시다. 우리 부자, 부자 되세요. 부자 원도어 되자. 하지만 내가 이럴수록 부자가 되는 건 코즈랑 하이브겠지? 제 귀여운 달링이를 보세요. 안녕. 그리고.